할렐루야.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. 로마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십삼 절만 읽겠습니다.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. 아멘. 오늘 본문은 죄의 문제가 해결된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한 내용입니다. 팔 절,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부활하셨다면 우리 역시 십자가의 보혈로 죽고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. 따라서 구 절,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개념이 우리에게 적용되지 않습니다. 죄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합니다. 십 절 상반절, 죄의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. 이전 것은 완전히 지나갔습니다. 재세례가 필요 없다는 건 한 번 죄의 문제가 해결되면 끝이라는 뜻입니다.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았다면 그것으로 구원이 보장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구원받았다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뜻인가요? 아닙니다. 십 절 하반절, 새로운 생명을 얻은 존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됩니다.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가요? 십일 절, 예수님으로 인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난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을 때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십이 절, 우리 몸이 육체의 욕망에 굴복되지 않도록 몸을 지켜야 합니다. 십삼 절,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데 불의의 도구로 쓰일지 하나님 정의의 도구로 쓰일지 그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의의 도구로 쓰이도록 우리는 하나님 뜻에 합당한 선택을 늘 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십사 절 율법의 지배가 아니라 은총의 지배를 받는다면 죄악의 세력이 우리를 절대로 지배하지 못하니 주님을 의지하여 오늘도 승리하는 삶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